자, DFL 대 케이저, 케이저의 DFL 예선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고요. 이 경기가 사실 예선에서 가장 맛집입니다, 사실.
아, 맛집인가요?
네.
전 경기에 비하면 라인업이 근데 다 딱 보면은 경기장에 딱 오면 이제 선수들이 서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보면 항상 진짜 밖에 나가면 좀 그래도 큰 키인데 여기 오면 항상 작아지는 게 이런 거 보면은 일단 까보기 전까지는 딱 옆에 서 있을 때 보면 되게 무섭거든요.
네.
잘할 것 같고.
네. 네.
네, 경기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맛집이라고 하시니.
자, 3, 야!
오, <laughs> 시작하자마자.
맛집이죠? 자, 이번에 누굴까요? 배준혁. 저 선수가 먼남에 있던 선수인데 살을 많이 뺐네요. 원성훈 씨랑 같이 뛰었었죠, 예전에. 네.
어이구, 안 되거든요, 이거.
예전에 먼남에 소년 가장이었는데 살이 찌고 갱스터즈에서 앉아있다가 살을 빼고 다시 케이저에서 뛰어요.
네. <laughs>
잘한 선수예요. 30살, 31살로 알고 있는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디죠?
김다운 여기 선출인데. 배준혁.
이게 DFL 선수들은 전체적으로 머리 스타일이랑 이 체형이 비슷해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네. 네. 20대 후반이고요. 20대 후반, 전체적으로 20대 후반이고, 그리고 좀 술을 잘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팀이.
아, 재미없는 팀이네요.
네. 자, 페이더의 이진혁.
살짝 빠진 것 같아요.
네.
이게 3P에서 올려 쏘다 보니까 공이 좀 빠진 것 같아요.
네. 저기서.
이제 다 빨리빨리 타네요. 이렇게 전 경기에는 좀 두꺼운 선수들이 많았는데 여기는 네.
네. 확실히 경기력이 높아 보이죠? 잘해 보이죠?
다들 막 오, 수비 경기 템포가 진짜 빨라요.
자, 오승훈. 자, 조규영 잘하는 이글 뱅크 샷인데, 야.
수비 어떻게 할까요? 아, 돌아나왔어요. 두 개 정면에서 이렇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
저 선수도 키가 작긴 한데 되게 발이 빠르고 발발이거든요. 뭔가,
앞선 두 명이 딱 그런 식의 수비를 구사할 것 같네요.
네, 지금 거의 멤버가 극단적이에요.
<laughs> 핵 스몰 라인, 어이구.
지금 보면, 네, 진짜 DFL은 거의 핵 스몰 라인업이에요.
<laughs> 네, 무조건 수비.
거의 1번, 2번, 2번, 3번, 4번 끝.
네.
네, 자, 5번 없어요.
5번이 없어요. 4번도 4번 같은 4번이 아니고 3번 같은 4번이거든요, 다.
네, 제가 봤을 때는 90kg 이상 나간 사람이 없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 DFL에.
<laughs> 사이다가 몸무게는 이기겠네요.
네? 네. 뭐 사이다보다 잘한 팀이지만 거의 좀 비슷한 느낌.
네.
예. 늘 앞선으로. 자, 김다운.
오. 속도가 살짝 낮아 보이는데.
저 선수가 이제 선출인데 그래도 이제 좀 이제 고마운 게 이제 외곽에서만 하면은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 저 선수가 좀 이제 안쪽에서 풀어준단 말이죠. 번호도 좀 낯이 있고요, 사실.
네.
<laughs>
<laughs> 좋아하는 번호네요.
네, 아, 또 케이저 또 유니폼 이쁘네요. 자, 두 팀 다 이쁘고요.
<laughs> 자, 이거.
네, 김다운.
아, 초반 조금씩.
어우, 자, 몸이 안 풀렸는지. 자, DFL 파울이에요.
오!
뒤에서 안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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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울 맞는 것 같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진영한테 post up을 시킨 다음에 거기서 파생되는 공격을 하면 어떨까 싶네요.
아쉬울 수 있죠. 이진영 매치업한테 말씀이시죠?
왜? 예, 왜냐면 정혜민이가 195여갖고,
네. 네, 저 앞선에서 솔직히 뭘 풀어나가기에는 앞선 선수들이 지금 수비가 너무 빠릿빠릿하게 좀 잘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예, 김다운 좋아하는 거예요?
오! 가나요?
그렇죠.
야, 자유투 이거, 네.
아니, 잘해요, 저 선수가.
자유투 이거 다 놓치고
3.5번인데,
깔끔하네요.
네,
보통 저렇게 스트레이크로 하나 날려놓으면 뒤에 신경 쓰여서 빠지기 쉬운데 저는 깔끔하게 넣어줬습니다.
네. 이진영도,
뭐 할까요?
자, 오승훈, 박찬우, 이진영 길어요.
자, 진짜 극단적으로. 아유, 날렸어요.
자, DFL도 약점이 극명하네요.
<laughs> 네, 공이 자꾸 외곽에서만 되고 뒷선 라인업에서 생산성이 없다 보니까.
예. 예. 아, 근데 조한동도 1대1이 좋은 선수는 아니어갖고, 네. 자, 최규석.
오, 야,
이야. 정혜민.
아이고. 아, 확실히
예.
뒷선에서 지금 보도장애가 너무 <laughs> 잘하네요.
이야. 이거 최규석이 이런 갖춘 농구의 또 1인자예요. 솔직히 본인 수비에 약한 건 좀 커버가 되잖아요. 네, 빅 라인업이면.
그렇죠. 뒤에 그냥 넘겨. 오, 와, 리듬이 확실히.
오, 아, 수비 좋아요.
어나요? 아,
자, 이거 솔직히 이제 DFL은 이제 이거 안 들어가면 답이 없는 거거든요.
네. 할 게 없어요. 이게 안 들어가버리면.
네.
데프렐은 장점과 단점이 딱 명확한 팀이네요.
네. 또 상성상 케이저도 안 맞는 느낌도 좀 들고요.
뒷선에서 조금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네. 오, 이진영. 이게 무리예요.
딱, 아까부터 공이 지금 많이 빠지는 느낌이 계속 들어서
사실 무리예요. 네. 네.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말고는 약간 네, 안에서 솔직히 그 밀고 들어가기도 너무 어이구 위험했어요.
답이 없어요. 네. 최규석이 장점이 뭐냐면 경험이 많다라는 거예요.
되게 오래전에 저 20대 아예 초반 때
네. 이때 때부터 이런 농구를 경험했었어가지고.
옛날부터 예, 어깨너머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같이 한번 뛰어봤는데 괜찮아요, 진짜. 포인트 가드로서.
몸 관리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야,
정혜미, 아, 진짜 이게 좀 힘들죠.
저 라인업이 오, 맞아.
맞아요. 레이콜의 선수 맞아요.
소리가 명확했죠?
네.
6번이 조한동 선수인가요?
네, 맞습니다. 6번이 좋아하는
네. 저쪽에서 이제 뒷선 1대1을 가져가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고,
예, 이진영한테 해야 돼, 이진영.
네, 저기가 제일 DFL 아킬레스.
자, 결국 누구죠 지금?
누구 나왔죠?
그리고 24번의 최규빈.
24번 최규빈 선수.
자, 여기서부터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비력이 어떻게 될지. DFL 지금 딱 보이는 아킬레스건이 딱 저쪽인데 이제.
네. 자, 이거죠.
오, 예, 이제 가야죠.
이제 가겠죠? 가야 돼요. 세우면 안 돼요.
예, 이거 늦어지면은 DFL 농구 안 나오거든요.
이야! 보고 있었어요. 배준영, 이야!
이런 거 한두 번 나오면
야, 배준영! 갱스터즈 때보다 10kg 이상 빼고, 아, 확실히 좋아. 저도 진짜 잘한 선수였거든요.
잘하네요. 오, 파울이요. 야,
저희가 옛날 LMG 대 먼남 때 했었는데, 물론 LMG 25점 차로 이겼지만, 아, 저 선수 하나만큼은 물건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갱스터즈 갔을 때는 잘하겠다 싶었는데 살이 쪄가지고 많이 못 뛰더니, 예.
몸 관리가 안 돼 있었다. 몸 관리 딱 돼 있고 지금 여기 와서 좋은 활약 보여주네요.
예. 아니, 되게 영리한 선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포인트 가드가 둘 있는 거예요. 공격도 되고.
아, 없어요. 이게 길이 안 보여요. 밖에.
자, 아, 케이저도 수비가 상당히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어떻게 할지.
이제 쏴야 돼요.
예, 이게 안 들어가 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이거밖에 없는데 안 들어가면 답이 없어요. 예.
아, 그래도 유아 김현수가 그래도 하나 따서.
자, 20번도 좀 불안하죠? 사실 약간 변진규.
<laughs>
자, 보세요.
안 뛰어보면 <laughs> 메인 멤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오, 여기서 야, 박찬우.
자, 이야, 저 선수 친형이 박찬이죠.
네.
전자랜드. 예. 누가 더 슛이 좋을까요?
<laughs> 내기 한번 유튜브 찍는 걸로 짜낭TV에서.
<laughs> 자, 예. 예.
아, 슈폰 굉장히 예, 또 저 되게 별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슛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비슷해요, 또. 예. 수비도 좋고.
아이고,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케이저의 1, 2번 라인업이 농구를 알고 뛰는 비선출이라 안 나갈 거란 말이죠, 잘.
시선이 네. 잘하네. 이거
네, 케이저가 의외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괜찮네요.
조금 길게 후반전 가면 갈수록 이게 서서히 이제 그냥 이겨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왜냐면 이제 밑선이 이제 가용 멤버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지치면 이제 골밑에서 승패가 갈린단 말이죠.
네. 그렇죠. 네.
자, 패턴이 잘 안 되고 있고요.
아, 아까 피벗도 그렇고 이 베이스라인 패턴 되게 국룰인 것 같아요.
네.
이거 가서 걸어주고 그 사람 바로 잡아버리는.
네, 그냥 스위치 해야 돼요.
네.
자, 배준영, 이야! 이야, 배준영 진짜 잘해줬습니다. 아, 원래 이 기량이었죠.
확실히 농구가 몸으로 하는 스포츠다 보니까 몸 부대끼고 하는 스포츠라
야, 예. 지금 본인이 지금 몸에 자신이 있어요. 지금 보면. 뛰는 거 보면.
신나서 약간 살짝 스텝이 경쾌한 느낌이 들죠.
예. 선수가 지금 나이도 지금 31여가지고 딱 지금 잘할 나이거든요.
오, 전성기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딱 나이네요.
예.
동호회 기준으로.
예.
아이고, 이게 없어요가.
오승훈. 야, 근데 오승훈도 농구를 그렇게 많이 한 느낌이 안 나요.
네. 네, 지금 공 이런 거 원래 잘 안 흘리는 사람, 예.
안 흘리고 좀 이제 안정적인 선출의 1인자였거든요.
찰지게.
살도 부쩍 많이 빠졌고요, 사실. 오승훈.
어떻게 할까요? 안쪽인데.
조한동 잘 뺐고요. 여기가 아킬레스건 있는 사이다 이지훈 자리거든요. 저기 똑같아요.
<laughs> 쉽지 않네요.
예. 예, 딱 저 느낌이에요.
<laughs> 네, 이런 거.
저 자리 힘들어요. 예.
사실 이런 거 하나하나 메이드 해주는 것도 또 선수의 티어를 가르는 또 하나의 요소 아니겠습니까?
예. 여기서 하지 말고 반대에서 하면 좋을 텐데 도망가잖아요.
야, 반대에서 저도 수비 너무 좋아요.
예.
이게 밀려야 되는데 안 밀려요, 지금.
예, 안 밀려요. 조한동이 저게 말라 보여도 웨이트 보세요.
오, 장난이 있습니다.
저 이게 영상으로 담길지 모르겠는데 상체가 라거나 몸이에요, 라거나 몸.
<laughs> 네, 관리돼 있는 몸이에요.
저거 그죠? 상체가 올라와 있어서. 예.
그냥 마른 느낌이 아니고 운동을 해서 운동선수 몸입니다, 딱.
체지방이 10% 아래의 몸이죠.
네, 네, 저 딱 유니폼 안 속에는 또 엄청나게 이제 숨어 있을 것 같아요.
저게 마른 몸이 아니고 탄탄한 근육입니다. 예.
딱 몸이 딱.
이제 그 국내 KBL big man들이 다 몸이 저렇죠, 사실. 말라 보여도.
네, <laughs> 네, 다 있죠, 다.
네. DFL의 약점이 이게 로테이션 멤버가 없네요.
<laughs> 벤치에 한 대여섯 명 앉아 계시긴 한데, 특히 이 소프모어라는 대회가, 아이고,
네. 네. 자, 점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4대 11로 저희 케이저가 7점 앞선 채로 1쿼터 종료합니다.